이번 영상은 여러분들 집에서 할 수 있는 순발력 운동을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준비물은 사실 크게 필요 없는데요. 여러분들이 뭐 공이 있으면 어, 공을 놔두, 좌우에 놔두셔서 어, 표시하시면 되고요. 그리고 공이 없다라고 하면 어, 다른 물건 이용해서 어, 표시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좌우의 넓이는 어느 정도로 가냐면요. 여러분들이 정면을 체크해 놓으시고요. 그리고 왼쪽으로 여러분들이 크게 한 발 정도에서 공이나 아니면 다른 물건들을 놔두시고요. 다시 정면으로 오셔서 크게 여러분들이 한 발 정도 하셔서 앞에 공을 놔둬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 좌우의 넓이는 여러분들이 설정하시면 되고요. 어, 내가 좁은 넓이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잘 된다고 하면 조금 더 넓은 범위로 놔두시고 어, 동작을 수행해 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첫 번째는 한 발 정도의 넓이로 여러분들이 놔주실 거고요. 한쪽 편에서 시작하실 건데요. 여러분들이 만약 왼쪽 편에서 시작하셨다라고 하면 어, 그 다음 라운드에는 오른쪽 편에서 시작해 주시고, 그래서 라운드마다 여러분들의 위치를 변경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어, 하는 방법은 크게 어렵진 않고요. 여러분들이 한쪽에 공 정면에 그대로 서 있을 거고요. 그대로 최대한 빠르게 여러분들이 반대쪽 공편, 공 있는 데까지 가는데요. 처음에 스텝은 two step으로 여러분들이 움직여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처음에는 여러분들이 빠르게 하려 생각하지 마시고요. 리듬 잡아서 one, two 해서 공이 최대한 정면으로 올 수 있게 만들어 주시고, 다시 반대쪽으로 one, two 해서 다시 원위치로 돌아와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만약에 지금 동작이 조금 잘 된다라고 하면 그 다음에는 속도를 조금 올려서 해서 최대한 그 다음에 빠르게 공 앞에 가주시고 다시 반대쪽으로 스텝에서 공 앞으로 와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단계고요. 세 번째 단계는 이제는 여러분들이 가장 빠르게 움직여 주시는데요. 그냥 마구잡이로 그냥 빠르게 갔다가 빠르게 돌아오시는 건 아니고요. 여러분들이 앞에 어 뭐 시계 같은 게 있으면 스탑워치를 켜놓으시고요. 그 시계를 보시고 영 초, 아니 뭐 십 초 단위로 여러분들이 한 개씩 시작해 주셔도 됩니다. 뭐 예를 들면 앞에 스탑워치를 켜져 있다라고 하면 십 초 뒤에 제가 시작하면 구, 십 하면 그때 최대한 빠르게 two step 갔다가 다시 돌아주시고 휴식. 다시 기다리고 있다가 초가 구에서 이십 초로 이제 바뀌게 되면 그때 여러분들이 보고 있다가 최대한 빠르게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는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한 일 분 정도, 그러면 총 여섯 번을 하겠죠. 그리고 여섯 번이 끝났다라고 하면 한 이 분 정도 충분히 휴식할 거고요. 다시 그 다음에는 반대쪽 편으로 넘어가셔서 또 일 분 동안 십 초 사이클로 하셔서 십이 울리게 되면 빠르게 two step으로 가셨다가 다시 돌아오는 동작을 반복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아까도 말했듯이 좁은 공간에서 여러분들이 잘 된다라고 하면 뭐 조금 더 넓히셔도 되고요. 아니면 two step을 했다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뭐 그 다음에는 빠르게 쓰리 스텝으로 여러분들 조각을 더 쪼개셔서 동작을 수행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.